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재고자산 하겠습니다. 재고자산은 이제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물건이죠. 이걸 사고 팔 거니까. 재고자산 일단 정의부터 봅시다. 자, 재고자산이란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를 위해서 가지고 있거나, 첫 번째 점 찍어진 거 볼게요. 이 재고자산은 뭘 하려고 갖고 있냐면 판매하려고 갖고 있는 거예요. 판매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 내다 팔려고. 그 종류에는 내다 팔려고 밖에서 내가 사왔어요. 그럼 그걸 상품이라고 부르고, 내가 팔려고 만들어요. 그런 걸 제품이라고 부릅니다. 일상에서는 뭐 삼성전자의 제품, 상품 막 섞어서 부르는데 우리는 구분을 잘 해야 되니까, 팔려고 밖에서 사오면 상품, 내가 만들었어요. 그러면 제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냉장고를 팔아요. 그러면 삼성전자는 냉장고를 만들어서 파는 거니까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제품이고, 하이마트는 삼성전자에서 냉장고를 사와서 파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하이마트 입장에서는 똑같은 냉장고인데 그거는 상품이 되겠다. 이런 얘기네요. 그 다음 두 번째가 판매를 위해서 생산 과정 중에 있어요. 즉 만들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품을 파는 사람은 뭐 만드는 게 없는 거니까 그냥 제품을 파는 사람이 원재료를 사와 가지고 만들고 있는 상태, 예? 이걸 보고 재공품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생소한데 제조 공정 중에 있는 물건, 예? 공정 중에 있는 물건의 재공품 이렇게 부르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판매할 자산의 생산 과정이나 또는 서비스 제공 과정에 투입될 자산, 물건 만들기 위해서 투입될 자산, 가장 대표적인 게 원재료가 되겠네요. 물건 만들기 위해서 투입하는 자산, 이게 재고자산의 뜻입니다. 읽어볼게요. 이제 재고자산이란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를 위해서 보유하고 있거나 팔려고 갖고 있는 거, 사왔으면 상품, 만들었으면 제품, 그리고 생산 과정 중에 있는 자산, 만들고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서비스나 뭐 생산이나 서비스 과정에 투입될 원재료 또는 소모품의 형태로 갖고 있는 자산을 재고자산이라고 합니다. 이게 재고자산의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자산을 구분할 때 생긴 모양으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컴퓨터가 한 대 있어요. 삼성의 컴퓨터를 하나 샀어요. 이거 왜 갖고 있느냐? 요거를 내다 팔려고 판매를 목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름을 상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컴퓨터라고 하지 않고. 자, 이걸 팔기 위해서 내가 만들었어요. 직접 제조를 했습니다. 팔려고 만들었죠. 그럼 요거는 제품이라고 불러요.
그렇지 않고 내가 사무실에서 쓰려고 밖에서 사왔어요. 팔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사용할 목적이야. 이런 걸 보고 비품이라고 부릅니다. 뒤에 유형자산 편에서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생긴 모양으로 자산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판매할 목적으로 사온 거면 상품, 판매하려고 만들었어요. 그러면 제품, 내가 영업활동에 쓰려고 사온 거예요. 파는 게 아니라 그러면 비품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게 재고자산의 뜻이고, 자, 재고자산의 분류를 보시면 재고자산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지금 크게 보면 이제 상품, 제품, 재공품, 원재료 이렇게 있는데 이것들을 총액으로 보고하거나 그냥 재고자산 얼마 이렇게 보고하거나 상품 얼마, 제품 얼마, 재공품 얼마, 원재료 얼마, 소모품 얼마 이렇게 분류해서 재무상태표에 표시합니다. 보통은 다 분류해서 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가 상품, 여기 보통 거죠. 기업이 정상적인 영업활동을 통해서 판매할 목적으로 구입한 거예요. 내다 팔려고 사온 거. 그러니까 부동산 매매업을 하는 사람, 지금 부동산 매매는 뭐야? 부동산을 사서 파는 사람이 주된 업종인 거죠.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토지, 건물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 토지나 건물을 보고 상품이라고 하기는 이상하지만 아까 얘처럼 이 물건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보죠. 땅이라고 볼게요. 땅. 우리 일상에서 땅이라고 보니까 땅을 왜 샀니? 땅을 판매할 목적으로 샀어요. 그럼 이걸 땅이라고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불러요? 상품이라고 불러야 돼. 왜? 판매할 목적이니까. 그래 남들이 알아먹겠죠. 이 땅을 왜 갖고 있냐? 상품이라고 보고 하면 아, 팔려고 갖고 있구나. 땅을 뭐 만드는데 쓰진 않고요. 영업활동에 계속 쓸 거다. 여기 땅에다가 공장 지어서 쓴다. 영업활동에 쭉 쓸 거예요. 그때 쓰는 이름이 토지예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매매업자가 땅을 사면 주된 목적이 땅을 사서 파는 거니까 상품이라고 부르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제품, 판매를 목적으로 제조한 생산품이나 부산물 등을 제품이라고 부르고, 제공품은 제품의 제조를 위해서 제조 공정, 제공 과정, 제조 공정 중에 있는 물건을 말하면 물건 반제품, 완성된 제품이 아닌 만들다가 만 상태인데 내다 팔 수 있는 이런 반제품도 포함시키겠다. 그 다음에 원재료 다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저장품, 뭐 소모품이나 소모공구기구 이런 것들을 저장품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 급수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건 이제 상품이고요. 이름이 상품도 있고 제품도 있고 제공품도 있고 뭐 원재료도 있고 이 정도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윗급수로 올라가면 주로 제품이나 원재료를 많이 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취득 원가의 측정을 봅시다. 내가 이제 우리 주로 지금 요쪽을 다루는 거니까 제조업이 아닌 이걸 사오면 이제 왼쪽에 사오면 자산이니까 상품 이렇게 적을 거예요. 왜 사왔냐? 내다 팔 목적으로 사왔으니까 상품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사오기 위해서 돈을 줬겠죠. 돈을 줄 거야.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제 요 금액을 뭘로 적을 거냐 하는 얘기예요. 뭘로 적기는 그냥 여기 준 거 이렇게 적으면 된 거 아니야?
보통은 그렇겠죠. 근데 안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자, 재고자산의 취득원가를 볼게요. 자, 취득원가는 매입가, 매입원가. 자, 밖에서 사왔으면 요 금액은 돈 준 거 매입가에, 매입원가에다가, 또는 이걸 내가 만들어요. 제품이면 사오는 수가 없는 거지. 제품은 사오는 게 아니에요. 제품을 사오는 거 말이 안 되지. 사온 건 상품이야. 제품은 내가 만들어야 돼. 제품이라면 제조 원가. 우리 회계에서는 제조업을 다루지 않으니까 그냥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 적을 금액은 매입 원가예요. 돈 주고 사온 거. 거기다가 취득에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으며 정상적으로 발생하는 기타 원가를 더합니다. 여기다가 기타 원가를 더하시래요. 시험에서 이제 중요한 게 이거겠죠. 원래 물건값을 주는 건 당연히 원가인데 저것을 취득하는데 직접 관련된 정상적으로 발생한 원가가 있으면 더하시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거 볼게요. 매입 원가는 재고자산의 매입 원가는 이걸 조금 더 해석을 이제 풀면 일단 매입 가격, 자, 매입 가액에다가 돈 준 거 물건값, 거기다가 매입 운임, 지금 여기 나온 게 이게 기타 원가인 거죠. 매입할 때 들어간 운반비, 그 다음에 뭐 어디 배에서 내려야 된다면 뭐 하역료 이런 거, 그 다음에 보험료. 물건을 사오는데 무슨 보험료가 들까? 상황에 따라서 물건을 외국에서 사오는데 배에서 하역을 해야 되는 하역료가 들고, 그 다음에 또 뭐 해상보험을 가입해서 배가 싣고 오는데 내가 그걸 부담해야 된다. 그럼 이 자산을 취득하는데 직접 관련된 원가이기 때문에 다 여기다 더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같이 적는 거야. 이런 돈이 만약에 보험료가 나가요. 이걸 상품이라고 적어야 된다는 거야. 여기다 보험료라고 적는 게 아니라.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재고자산의 매입 원가는 매입가액에다가 매입운임, 하역료, 보험료 등 중요한 말, 취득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한 부대 원가를 다 더합니다. 이게 지금 취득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한 부대 원가죠. 응? 왜 예전 표현은 뭐 부대 비용 이렇게 표현했는데 요걸 다 더하시라는 거야. 이렇게. 그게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예를 들면 이래요. 내가 가방을 파는 사람인데 부산에 좋은 가방이 있어. 나는 이제 서울에서 장사를 해요. 근데 부산에서 가서 가방을 또 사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가방 가격이 1,000원짜리야. 1,000원. 그리고 상품 가격을 1,000원 주고 사오면 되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하겠지. 현금 1,000원 주고 상품을 사온 거예요. 내다 팔려고. 상품 1,000원 이렇게. 그런데 요거를 여기서 이렇게 끌고 오면서 뭐가 발생하냐면 운반비가 들어요. 뭐 운임. 근데 그 운임을 얘가 부담하면 아무 상관없는데 내가 돈 주고 사와야 돼. 근데 운임이 얼마가 들었냐면 뭐 버스 타고 가서 <clears throat> 500원 정도의 운임이 들었다 칩시다. 자, 그럼 이제 일상적으로 물어보면, 자, 이거 상품이지. 그 다음에 저걸 사오는데 500원의 돈이 더 나갔네요. 이거를 뭐라고 이게? 운반비르잖아. 운반비.
이렇게 해봐요. 신감 편하고 좋잖아. 운반비. 사올 때 운반비 들었잖아. 운반비. 보험료 들었지? 보험료. 하역비 들었지? 하역비. 이렇게 다 이렇게 비용 처리했어요. 그럼 아주 쉽잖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되면, 자, 보세요. 이제 여러분 아무리 무식한 사람도 이 정도는 알겠지. 자, 내가 원래 물건값이 1,000원짜리인데 부산에서 사왔어요. 그래서 사오는데 500원의 돈이 더 들었어. 자, 이 물건을 팔라고 합니다. 누군가가. 아, 친구가 야, 너 나하고 친하니까 가방 그냥 한 1,400원쯤에 팔면 안 되겠냐? 그래? 알았어. 생각해보니까 지금 장부에는 상품이 1,000원으로 잡혀있죠? 근데 이걸 봐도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이걸 1,400원에 팔면 되겠어요? 안 되잖아. 최소한 1,500원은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지? 그런데 이걸 회계 처리를 이렇게 하고요. 이걸 비용으로 처리해 놓으면 이제 물건을 팔 때 이렇게 할 거예요. 얘는 현금으로 1,400원을 받았대요. 그리고 이제 상품을 팔았으니까 상품 매출 이렇게 하겠죠. 이게 수익이에요. 상품 매출을 1,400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이제 얘는 속으로 뭔 생각을 하냐면 장부상으로만 놓고 보면 이 물건은 원래 1,000원짜리잖아요. 응? 1,000원짜리 물건을 1,400원에 팔았기 때문에 매출은 1,400, 그것에 대응하는 매출 원가는 물건값이 얼마짜리라고 적혀 있어요? 1,000원짜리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물건 하나를 팔고 400원의 이익이 남는 걸 보고 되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이 물건은 최소한 얼마를 받아야 되는 게 1,500원을 받아야 되는데 1,400원을 받고도 자기는 아, 매출은 1,400, 이 물건값은 여기다 1,000원 적었으니까 1,000원. 그래서 우리는 하나 팔 때마다 400원의 이익이 남는구나 라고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운반비를 상품에다 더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예? 운반비를 운반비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직접 관련된 이런 부대 원가가 있으면 이거를 그렇게 적으면 안 되고 이렇게 적어놔야지. 운반비라고 할 게 아니라. 그래야 아, 이걸 1,400원에 팔라고? 장난하니? 이 물건값이 얼마짜리인데? 1,500원짜리인데 어떻게 내가 1,400원을 팔겠어? 여기가 1,500원이 되면 하나 팔 때마다 100원씩 손해보는데. 이해되셨죠? 그래서 모든 자산은 다 그래요. 이 자산을 취득하는데 직접 관련된 원가가 있으면 합치는 게 정상인 거예요. 아니, 왜 자꾸 운반비를 운반비라고 부르지 않지가 아니라 운반비를 운반비라고 불러봐. 바보 같은 짓이 되잖아, 이게. 그래서 모든 자산은 취득할 때 들어가는 부대 원가가 있다면, 직접 관련된 원가가 있다면 다 자산을 합쳐놔야 돼요. 예외가 하나 있긴 하죠. 단기 매매증권을 취득할 때는 합치지 않습니다. 그것 빼 나머지는 다 그래요.
재고자산의 연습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1일 우일상사에서 상품 125만원을 매입합니다. 차변의 상품 돈 줘야 되겠죠. 25만원은 현금 주고 잔액은 외상 매입금이라는 얘기겠죠. 상거래니까. 차변에 상품 125만원, 대변에 돈 줍니다. 현금으로 25만원, 잔액은 외상 매입금, 채무니까 거래처 첫 번째 회사 걸어주시면 되겠네요. 2번 진희상사로부터 판매용 운동화, 즉 상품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200쪽, 등산화 100쪽, 합계가 155만원입니다. 상품 155, 외상으로 사왔는데 당점이 부담하는 운반비가 현금으로 나갑니다. 즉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이 운반비는 자산의 원가에 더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신발의 가격, 상품은 155만원 더하기 2만원, 157만원이 되겠습니다. 차변의 상품 157만원, 그 다음에 외상 매입금이 거래처 걸고 155만원이고 운반비는 현금으로 줬다. 3번 거래처 서삼상사에서 상품 500만원을 매입합니다. 차변의 상품 300만원은 당좌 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당좌 예금의 감소, 그 다음에 잔액은 외상 매입금, 그리고 매입 시 운반비 3만원은 이 자산의 원가에 더해야 되겠죠. 이거는 현금. 차변의 상품 금액이 500만원에다가 운반비 3만원, 5030 플러스 대변에 300은 당좌수표니까 당좌 예금의 감소가 300, 그 다음에 외상이 외상매입금 거래처 걸고 외상매입금이 200, 그 다음에 운반비는 현금. 네 번째, 무사상사에서 5월 1일에 계약한 상품 300만원을 인수합니다. 지금 상품 들어오네요. 계약금을 차감한, 즉 5월 1일에 계약을 했고 계약금을 준 적이 있나 봐요. 계약금을 차감하고 잔액은 2개월 후에 주니까 이거래 상거래죠. 외상 매입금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인수할 때 운임도 현금으로 줬고 이것도 자산의 원가에 가산하고, 상품은 302만원인데 이 계약금이 금액을 알려주지 않네요. 계약금은 일단 줬을 때 선급금이라는 건 알 수 있겠죠. 선급금. 그 날짜 알려줬으니까 실제 시험이라면 5월 1일자에 어떤 전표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선급금을 찾아보니까 무사상사의 선급금을 50만 원이 준 적이 있네요. 그래서 이 금액을 확인하고 다시 4일자에 와서 차변의 상품 300에다가 운반비 302만 원. 그리고 먼저 준 선급금 무사상사를 걸어서 금액 확인했었죠. 50만 원 빼고. 그리고 잔액은 2개월 후에 줍니다. 외상 매입금 똑같이 번호 걸어서 금액은 250만 원이고 운반비만 별도로 현금으로 2만 원 지불하시면 되겠네요. 5번 광호상사에서 5월 2일에 매입 계약한 상품 500만 원을 인수합니다. 좌변의 상품이 500, 계약금을 차감하고 2개월 후에 상태 똑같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5월 2일에 지급한 계약금을 찾아서 선급금을 없애주고 나머지는 외상, 그 다음에 인수운임은 자산의 원가에 가산 502만원짜리. 그래서 날짜 5월 2일자에 가서 전표를 찾아봐야 되겠죠. 봤더니 광호상사의 선급금이 얘도 마찬가지로 50만원이네요. 그래서 5일자로 차변의 상품이 500에다가 2만원, 502만원. 대변의 선급금 거래처 광호 걸어서 빼고 금액은 50만원이었고 잔액은 2개월 후에 외상매입금 광호 걸고 금액은 2만원 뺀 450만원. 그리고 인수운임은 현금.